레노버 P11에 사용하는 WGP 프로토콜 펜인 프리시전펜2, 액티브펜3 펜촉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본 사항 3가지를 공유드리겠습니다. 케미꽂이 씌우기, 샤오미 스마트펜 펜촉 활용, 3D 프린터로 제작, 이렇게 3가지입니다. 첫 번째, 케미꽂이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구하지 못해서 후기를 알려드리지 못했던 케미꽂이인데요. 다이소 케미꽂이는 아니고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구매하였습니다. 생각보다 상품 리뷰에 쓸만하다는 내용이 많아서 기대가 됐습니다. 실제로 아이패드, 애플 펜슬에서 자주 사용하는 방법이기도 하고요. 케미꽂이 3mm짜리를 색깔별로 구매해서 꽂아보았습니다. 투명한 제품이 좀 더 두껍다는 이야기를 들어서 색깔별로 주문했는데요. 10개당 450원으로 매우 쌉니다. 배송비가 더 비싼 배보다 배꼽이 더 큰 상황이죠. 4mm짜리는 너무 커서 쉽게 빠집니다. 3mm짜리로 써야 하고요. 3mm짜리 케미꽂이 앞쪽 약 4mm 정도를 잘라서 쓰면 딱 맞습니다. 자르고 난 부분의 펜촉 앞쪽에 씌워줍니다. 손톱으로 잘 긁어 올려가면서 씌워주면 됩니다. 그러면 생각보다 잘 붙어 있습니다. 케미꽂이에 마찰력이 있는 고무 재질이 호불호가 있을 수 있는 필기감으로 만들어주는데요. 유리에 쓰면 적당한 마찰력으로 나쁘지 않습니다. 쉽게 미끄러지는 것보단 적당한 쫀쫀함이 생겨서 그런 건데요. 필압에 따라서 문제가 발생할 소지가 있습니다. 적은 압력으로 쓸 때는 적당한 마찰력으로 괜찮으나 센 압력으로 쓸 때 문제입니다. 첫 획을 그을 때 너무 쫀쫀해서 안 밀린다는 느낌이 좀 들고 그 한계치를 넘어가면 또 너무 쉽게 밀리는 거죠. 일반적인 필기에서는 느껴보지 못한 이러한 생소한 이질감이 어떻게 다가올지 모르겠습니다. 조금 더 작성해 보겠습니다. 한번 필기감을 느껴보세요. 펜을 가지고 다니다가 어딘가에 부딪히면 쉽게 빠져서 분실할 위험이 커 보입니다. 그리고 한번 빠진 케미꽂이는 늘어나서 재장착이 안됩니다. 필기감에 있어서는 틸트 각도에 따라 약간 달라지는 마찰력이 유일한 흠이라면 흠인데요. 일상적인 필기용이라면 큰 필압이 필요 없으니 괜찮은 펜촉 보호구 같습니다.
두 번째, 샤오미 스마트펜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100% 동일한 형상의 호환 펜촉인 와콤 뱀부 잉크 플러스를 알려드렸습니다. 하지만 품절 상태로 수개월 동안 풀리지 않고 있습니다. 어쩔 수 없이 열심히 다른 대안을 찾아보았지만 100% 동일한 펜촉을 찾을 수는 없었습니다. 그나마 비슷하게 생긴 펜촉을 찾았는데요. 바로 mipad5에 사용하는 샤오미 스마트펜 펜촉입니다. 사진만 봐서는 거의 99% 호환되겠다 싶은 확신이 들었는데 실제로 꽂아서 사용해보니 필압과 틸트 인식에 문제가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펜촉의 원뿔 형상이 제대로 삽입과 안착이 안되면서 센서 감지량에 문제가 있는 것 같았습니다. 실제 사이즈를 측정해보니 미세하게 다릅니다. 레노버 펜촉의 안착면 부분은 지름이 2.9파이, 샤오미 스마트펜 펜촉은 3.1파이입니다. 중간 부분도 조금 다릅니다. 레노버 펜촉은 1.7파이, 샤오미 펜촉은 1.4파이입니다. 끝부분도 다릅니다. 레노버 펜촉은 1.1파이, 샤오미 펜촉은 1.0파이입니다. 달랑거리면서 안착이 안 된 게 문제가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들어서 이 부분을 조금 깎아보기로 했습니다. 원뿔 부분의 안착면이 삽입이 되도록 약 0.2파이 정도를 정교하게 깎았는데요. 손으로 연필 깎듯이 4-5번 정도를 돌려 깎고 나니까 정교하게 맞아 들어갑니다. 놀랍게도 필기감이 꽤 괜찮습니다. 정품 대비 거의 98%의 성능을 보여줍니다. 깎는 정교함에 따라 성능이 미세하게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특히 틸트 같은 경우 특정 각도에서 느낌이 다른 게 느껴지는데요. 그 각도 쪽으로 조금 더 손을 보니 좋아졌습니다. 쓰다 보니 정품보다 좀 더 민감하다는 느낌이 듭니다. 아무래도 2.9파이보다 더 깎아서 그런 게 아닌가 싶은데요. 원뿔 부분만 삽입되면 거의 정품과 비슷한 수준을 내어줍니다. 중간 부분과 끝부분의 역할이 궁금해졌습니다. 끝부분이 없으면 틸트 인식이 안되고 펜촉이 그냥 빠져버립니다. 끝부분이 틸트와 펜촉이 빠지지 않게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중간 부분은 거의 역할이 없는 게 아닐까 예상해 보고요. 가장 중요한 건 원뿔의 안착 부분인 것 같고, 과하게 틸트되는 것, 그리고 과하게 필압을 받아주는 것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조금 더 작성해 보겠습니다. 필기감을 한번 느껴보세요.
참고로 샤오미 스마트펜에 금속 제품의 펜촉이 있습니다. 거의 만년필 수준이죠. 알리에서 약 4,000원 정도인데요. 똑같은 방법으로 이 펜촉의 원뿔 부분을 살짝 손봐서 레노버 P11용으로 쓰면 거의 무한으로 쓸 수 있는 펜촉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세 번째, 3D 프린터로 제작한 펜촉입니다. 이 또한 지난 영상에서 한번 선보인 적이 있습니다. 그때는 원뿔 부분의 안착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몰라서 펜촉이 둥둥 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절반의 성공이었는데요. 샤오미 펜촉을 깎아서 성공한 경험을 바탕으로 3D 프린팅 펜촉도 가능성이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원뿔 부분을 최대한 정교하게 깎아 보았습니다. 이것도 생각보다 필기감이 나쁘지 않습니다. 이 펜촉 또한 거의 98%의 성능을 보여줍니다. 많이 딱딱하다는 느낌이 들지만 종이 질감에 쓰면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필기감을 한번 느껴보세요. 레노버와 샤오미 모두 정품 펜촉이 많이 미끄럽습니다. 애플 펜슬은 미끄럽지만 딱딱하고 palm rejection이 잘 되어 있어서 그나마 필기감이 좋다고 느껴지지만 얘네들은 미끄럽고 심지어 되게 물러서 필기감이 그리 좋지 않습니다. 심지어 종이질감 필름에 써도 미끄럽습니다. 저는 이 미끄러움이 조금 불만인데요. 참고로 삼성 S펜도 종이질감 필름을 붙이고 종이질감 펜촉을 교환해서 쓰고 있습니다. 적당한 마찰력이 있어야 글씨도 예뻐지고 진짜 필기를 하는 느낌이 들기 때문이죠. 펜촉이 빨리 닿는 것도 문제지만 미끄러워서 좀 아쉬웠는데요. 오히려 샤오미 만년 금속 펜촉과 3D 프린터로 만든 펜촉은 지문방지 필름에서 사각거림이 있어서 좋았습니다. 결론입니다. 손재주가 없고 종이질감 필름은 화면이 뿌얘져서 싫고 차라리 고무의 마찰력으로 필기감을 상승시키고 싶으면, 물론 상승인지 모르겠지만요, 펜촉도 보호하고 싶다면 간편하게 케미꽂이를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손재주가 조금 있고 정품과 동일한 필기감을 원하신다면 샤오미 스마트펜 펜촉을 구매하셔서 깎아 쓰시면 되겠습니다. 손재주가 있고 평생 펜촉 걱정 없이 쓰고 싶다면 샤오미 만년 금속 펜촉을 구매하셔서 깎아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3D 프린터가 집에 있으시다면 한 번쯤은 직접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저도 그렇지만 이렇게 엉뚱한 짓 하려고 사신 거잖아요. 참고로 전도성 ABS 필라멘트 사는 게 더 비싼 거 아시죠?
네, 이상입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